안녕하세요, 구독자분. 이번에 제가 전해드릴 그 임영웅 찐팬의 콘서트 감동 보고서 좀 특이합니다. 우선 제가 이 두 사람을 모셔왔는데요. 제가 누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 중에 한 분은 진주에 사시는 분이고요. 또 한 분은 인천이나 서울에 사시는 분입니다. 근데 이 두 분이 어떻게 만났느냐? 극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이번 콘서트가 있기 한 삼 일 전? 목요일쯤에, 목요일쯤이죠? 네, 한 분은 간절하게 인천 콘서트를 가고 싶어 하시는 분이고요. 또 한 분은 갑작스럽게 예, 티켓이 하나 남았던 겁니다. 근데 이거 반납하기도 애매해요. 저한테 에스오에스를 쳤습니다. 오구할배, 정말 간절히 원하시는 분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그런데 저한테 몇 번이나 간절히 가고 싶다고 하신 말씀이 있겠죠. 그분을 연결했더니만은 결국 티켓을 우편으로 보낼 시간도 없고 결국은 현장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만남입니까? 그 내용, 그 내용부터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렇게 내용이 왔습니다. 경남 진주에 계시는 영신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주서 그 먼 길을 영웅님을 볼 수 있다는 마음 하나로 달려오신 영신님 감사합니다. 에, 저 역시 영웅님을 볼 수 있다는 설렘과 기대로 송도 컨벤시아로 갔습니다. 진주 영신님과의 만나서 애틋한 자매가 상봉하듯 서로 부둥켜안고 그 순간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진주 영신님의 배려와 고운 마음이 없었다면 영웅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꿈에, 꿈이었음을 다시 한번 오구티비 선생님을 통해서 또 진주 영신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설렘을 안고 입장했습니다. 영웅님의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란 톡에 다시 설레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에, 노래로 시작을 알렸습니다. 팔 세부터 백이 세까지 대통합이라는 한 공간에서 영웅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영웅님의 춤선은 부드러운 듯 강하고 강한 듯 선율의 몸을 맡기듯 움직이는 영웅님 댄스에 홀렸답니다. 연애편지, 아버지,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르시는 영웅님 눈망울은 촉촉히 살짝 이슬을 머금고 시간의 흐름과 인생의 흐름을 느낄 수 있는 곡이라고 전하는 영웅님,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부르면서 중간에 추임새 허이 소리는 얼마나 우렁차든지 천장을 뚫었습니다. 공연 중간 관객들의 과 서로 가깝게 보여달라고 응원불 흔드니까는 임영웅쇼 엔지 났어요 라고 하셔서 한바탕 웃음을 안겼습니다. 인천으로 즉흥 이행시 요즘 유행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했느냐 볼까요? 인간이 인, 요거 보여드릴게요. 네, 인, 인간이 아닙니다. 영웅시대는 천, 천사입니다. 하, 죽이죠? 인, 인간이 아닙니다. 영웅시대는 천, 천사입니다. 이렇게 예, 지었다고 합니다. 네. 자, 팔 세 아이는 아이의 시선으로, 백두 세 이 어르신께서는 어머님의 심정으로 다가서는 멋진 영웅님, 영웅시대를 그토록 외치고 오늘 한 공간에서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감동을 잊지 않겠습니다. 두서없는 글을 올립니다. 오구티비 선생님, 진주영신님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보내왔는데 사진은 딸랑 요 한 장. 제가 보기에는 두 분, 서울 영신님과 인, 진주 영신님. 진주면은요 진짜 멉니다. 케이티엑스를 타도 꽤 먼데 만약에 차를 끌고 오셨다면 다섯 시간 이상 걸렸을 겁니다. 아, 그 먼 길을 오게 해주는 힘, 송도까지 끌고 오신 힘, 결국은 에, 임영웅 에, 콘서트, 임영웅님의 공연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아, 대단합니다. 세대도 통합하고요, 지역도 통합하고요, 그냥 자매를 만들고요, 이렇게 극적인 상봉을 만들어내는 임영웅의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아, 대단하죠? 네. 자, 구독자 여러분, 네, 우리 지금 저한테 닉네임을 안 알려줘갖고 제가 <laughs> 닉네임을 모르는데, 제가 그래서 간절한, 네, 우리 임영웅 팬이라고 했는데요. 정말 간절하니까 소원도 이루어졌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또 인천, 아니, 광주 콘, 아니지, 대구 콘서트에서는 또 어떤, 어떤 서프라이즈가 일어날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